Nothing at all. Nothing at all.
안녕하세요 친구들, 아빠와 오땅입니다. 오늘 또 코드가 나왔어요. 코드가 며칠 전에 나왔는데 또 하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드 2개 입력해 볼 거예요. 자, wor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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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입니다. World 2, world 2 coming COMING soon SON. 자, 250 골드와 250개의 보석을 획득했습니다. 자, world 2가 뭔지는 몰라도 coming soon 곧 나온다, 그런 뜻이에요. 자, 두 번째 코드 다시 입력해 보겠습니다. AST 그 다음에 DX AST DX 2022. 자, 이거는 오메가 rare를 받고 1000개의 골드와 500개의 보석을 획득했습니다. 자, 아이스 퀸이라는 캐릭터도 받았어요. 자, 이렇게 친구들 코드 2개 빨리 사라지기 전에 입력하세요. 자, 그럼 오늘 또 게임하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아빠와 땅입니다. 오늘 준원님과 함께 스토리모드 한번 해볼게요. 자, 스토리모드 스컬 아일랜드를 하러 갑니다. 자, 스컬 아일랜드. 자, 준원님이 방을 만들겠죠. 아, 스컬 아일랜드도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맵이. 이쪽이 defend 지역이고요. 요즘에 업데이트 되더니 일반적으로 스컬 아일랜드 이런 것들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아, 이쪽으로 저기 나오네요. 이쪽으로 나옵니다. 자, 제노스와 토도로키로 한번 막아볼게요. 자, 우리 준원님도 레벨이 94입니다. 이제 금방 100레벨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준원님 스킨 잡으려고 했더니 도망갔어요. 자, 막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자, 부루마를 업그레이드를 계속하고요. 자, 제노스랑 토도로키가 있으면 그 스토리 모드는 웬만하면 다 깰 수 있습니다, 친구들. 자, 이 친구는 또 뭘까요? 얼굴에 붉은 복면을 했습니다.
자, 우리 준원님은 세이버를 막 설치하고 있죠. 자, 스토리 모드에서는 그 부루마보다 세이버가 더 돈을 효율적으로 많이 모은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아, 이게 무슨 로보트가 나오나요? 자, 이 캐릭터의 이름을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친구들. 굉장히 멋있습니다. 자, 타타라라는 유니트고요. 타타라라는 유니트인데 지금 보니까 무슨 로보트 같은 게 막 나갑니다. 자, 보이시나요? 무슨 <laughs> 로보트로 변신해서 막 공격하러 달려옵니다. 자, 타타라라는 유니트고요. 이거 보이시죠? 야, 멋집니다. 타타라라는 유니트. 자, 친구들 잘 살펴보시고 타타라라는 유니트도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토도로키를 한번 설치해볼게요. 시간정지 기능이 있기 때문에 스토리 모드에서 굉장히 효율적입니다. 이렇게 뒤에서 로보트 모양으로 날아가서 땅바닥을 쿵 찍습니다. 쿵! 야, 파괴력이 있죠. 자, 데미지 한번 볼까요, 친구들? 자, 데미지가 4100이면 데미지는 좀 작네요. 자, 몇 업그레이드 됐는지 모르겠지만 데미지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굉장히 멋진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준원님 스킨 좀 잡아볼게요. 아, 또 뛰어갔나요? 자, 벌써 웨이브 8입니다, 친구들. 자, 유니트들을 조금 업그레이드 시키고 배치도 좀 해보겠습니다. 자, 현재 웨이브 11이고요, 친구들. 자, 신조우 사사기호 한번 눌러볼게요. 공격력, 버퍼. 자, 이건 또 뭔가요? 야, 또 이게 업그레이드 되면서 우리 타타라가 엄청난 파장을 또 만들고 있습니다. 자, 데미지가 34,850으로 올라갔죠. 근데 이 뒤에서 이 불꽃을 뿜어대는 건 뭘까요? 아, 타타라를 뒤에도 설치했나요? 자, 뒤에서 얘는 또 뭘까요? 야.
자, 뒤에도 타타라인데 후방에서 굉장히 공격 범위가 넓은 것 같죠. 무슨 손에서 회오리 같은 거를 뿜어대면서 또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벌써 웨이브 13이고요, 친구들. 자, 굉장히 <laughs> 공격하는 곳이 어지럽긴 한데요, 친구들. 야, 백 어택이 뭐 엄청 확실합니다. 백 어택을 이렇게 해주고 있으니까. 아, 벌써 웨이브 15죠, 친구들. 자, 무난하게 스컬 아일랜드 클리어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어택 이펙트를 좀 줄여볼게요. 자, 저기 유니트들이 나오고 있는 건지. 자, 나오자마자 죽고 있습니다. 자, 이 스컬 아일랜드는 보면 이 무슨 소의 뼈죠. 해골이 있는 그런 맵입니다. 자, 이 타타라라는 유니트를 준다고 합니다, 준원님이. 근데, 아, 힘들게 모았을 텐데 제가 받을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일단은, 자, 이제 보스가 나오나요? 아, 아직 웨이브 15인데 보스는 안 나오고 있고요. 아, 끝났습니다. 친구들, 보스가 나와서 죽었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마법사를 받았네요. 자, 친구들이 이렇게 또 스토리 모드를 했는데 뒤에 선물 상자 보이시죠? 선물을 받았습니다. 자, 선물이 뭐가 있는지 한번 소환 칸에 가서 한번 선물을 바꿔볼게요. 자, 소환이 어딨죠? 여기 있죠? 자, 소환 쪽으로 가서 우측에 할아버지에게 주면 됩니다. 자, 뭘 받았을까요? 아, 눈사람을 받았습니다, 친구들. 눈사람이 또 나오네요. 야우, 좋아요. 자, 친구들 이렇게 오늘 스토리모드 스컬아일랜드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